오늘은 틱톡 라이브 알고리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플랫폼 비즈니스라는 그 구조를 알아야 틱톡 라이브 알고리즘을 조금 더 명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플랫폼 비즈니스라고 했을 때 그게 뭐야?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. 공급자와 수요자를 연결해주는 서비스를 운영하면서 그 안에서 수익 창출을 하는 비즈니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예를 들어서 쿠팡, 넷플릭스, 뭐 유튜브, 뭐 인스타그램, 배달의 민족 이러한 비즈니스들을 저희가 플랫폼 비즈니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공급자와 수요자를 연결해주는 그 안에서 수익을 창출하는 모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러한 플랫폼 비즈니스, 즉 서비스들의 특징이 있어요. 많은 알고리즘이 적용이 된 서비스들이지만 그 중에 공통적으로 사용을 하는 게 AI 추천 알고리즘이라는 걸 사용을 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, 제가 만약에 소비자예요. 그럼 이 소비자를 분석을 하고 공급자, 서비스 내지 상품을 분석을 해서 내가 좋아할 법한 상품이나 서비스를 저한테 보여줘야 제가 소비를 하잖아요. 그 영상이 됐건 무슨 물건이 됐던 뭐 음식이 됐던 해서 이 플랫폼 비즈니스의 특징을 조금 가져와서 이걸 틱톡 라이브에 적용을 시키면 공급자는 틱톡 라이브 크리에이터, 그리고 수요자는 라이브를 보는 시청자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추천 알고리즘이란 것 자체는 단계별로 좀 시스템이 짜여져 있는데요. 첫 번째로 이 알고리즘이 해야 되는 건 공급자에 대한 분석이에요. 즉 유튜버로 따지면 뭐 예를 들면 고양이 영상을 막 이렇게 귀여운 영상을 막 올려요. 그럼 고양이를 좋아할 만한 사람한테 영상을 보여줘야 되잖아요. 즉 알고리즘은, 즉 플랫폼은 이 공급자, 즉 유튜버를 분석을 합니다. 분석을 하고 이 시청자도 분석을 해서 어울릴 만한 사람들을 소개시켜 주는 거예요. 해서 이 고양이 영상을 올리는 유튜버의 영상을 고양이를 좋아하는 혹은 동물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추천해 줍니다. 왜? 그 수요자, 즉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들한테 그 이용하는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을 보여줘야 계속 보겠죠. 안 그러면 보지도 않고 바로 나가버리겠죠. 그런 것처럼 틱톡 라이브도 이 알고리즘이 공급자인 크리에이터의 콘텐츠 내지 계정을 분석하고요. 시청자의 계정을 분석해서 추천을 해주는 시스템입니다. 근데 여기서 이 A라는 크리에이터의 계정이, 이 계정이 타겟하고자 하는 그 시청자들, 타겟 국가 내지 성별이라고 할게요. 그분들이 좋아할 만하게 계속 세팅이 돼야 되고 반복적으로 그 행동이 진행이 돼야 돼요. 대표적으로 라이브 시간과 언어예요. 이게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야 되고, 이 알고리즘에 영향을 끼치는 게 시청자의 체류 시간과 인터랙션, 반응이거든요. 즉, 내가 만약에 한국에서 계정을 만든 한국인 크리에이터인데 일본 시청자들을 타겟을 하고 싶어요. 그러면 아이디 그리고 프로필 소개글, 해시태그, 그 내가 실제로 라이브를 할 때 사용하는 언어들이 일본어가 돼야 돼요. 그럼 기본적으로 왜 이 한국에서 만든 한국인 크리에이터의 계정은 왜 다 일본어로 세팅이 되어 있지라고 알고리즘이 물음표를 찍게 되는데, 이와 더불어서 그럼 한국인 시청자들이 고정으로 잡혀있다 그랬잖아요. 그럼 계속 한국인 들어와서 나가요. 그럼 알고리즘이 생각했을 때 얘 왜 한국인들이 오래 안 있고 나가지? 그럼 두 가지를 생각을 하겠죠. 한국인들이 안 좋아하는 콘텐츠거나 혹은 이 크리에이터는 가치가 없거나, 두 가지인데 두 가지 다 이 알고리즘은 테스트를 해야 돼요. 그래야 플랫폼, 이 틱톡 라이브라는 플랫폼이 돈을 벌 수가 있으니까 올바른 크리에이터, 즉 공급자를 정확한 타겟하고 있는 수요자인 시청자한테 보여줘야 이 안에서 수익 창출이 이 틱톡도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알고리즘에 대한 공식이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. 그래서 우리는 내가 타겟하고 있는 언어로 라이브를 계속 진행을 하면 한국인들이 들어오면 나가겠죠? 그러면은 이 알고리즘이 왜 나가지 하고 이 계정을 다시 봐요. 근데 모든 게 다 일본어로 세팅이 돼 있네? 아, 그러면 얘는 한국인으로 타겟하는 크리에이터가 아닌가? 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. 그러면서 미국, 뭐 대만, 태국, 필리핀, 베트남, 일본 막 다 넣어줘 보는 거예요. 무작위로. 그러면은 이 크리에이터는 계속 일본어로 이야기를 하니까 일본을 제외한 나라의 시청자분들은 다 이탈되겠죠? 일본 분들이 남겠죠? 그러면 알고리즘이 아, 이 계정은 일본인들이 좋아하는 콘텐츠를 다루는 크리에이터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돼요. 그러면서 시청자들을 일본인 시청자들의 비중을 많이 넣어주는 거예요, 이 계정에. 근데 만약에 계정에 넣어줬는데 이 크리에이터가 그 일본인들이랑 잘 소통을 하고 일본인들이 그 계정 라이브에 오랫동안 있으면서 팔로우도 하고 좋아요도 누르고 후원도 하고 댓글도 하고 이런 반응이 계속 이루어지면 당연히 알고리즘, 아, 내가 가설을 세웠던 게 맞구나, 이 계정은 일본인 시청자들이 좋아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일본인 시청자들이 보는 라이브 탭 추천 탭에 이 계정의 라이브를 노출시켜줘요.
그러면서 일본인 트래픽이 발생을 하고 이게 일본 쪽으로 알고리즘이 점점 좀 잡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그래서 일본을 포함한 그냥 많은 국가 타겟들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초반에 물론 이 알고리즘이 변경되기까지 최소 일주일부터 못하면 뭐 무한대로 시간이 필요하긴 하지만 내가 타겟을 먼저 설정하면 그 타겟하고 있는 국가에서 활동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모든 근거는 틱톡 알고리즘을 분석하고 활용하는 거에서 시작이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틱톡 라이브 이 알고리즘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렸고, 이걸 기반으로 쭉쭉쭉쭉쭉쭉쭉 좋은 영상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해주시고요. 편하게 이 아래 적혀있는 링크 혹은 뭐 다른 것들에 대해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파이팅!